태완 태완 태태태태완 김태완을 추억하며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공유 부탁드리고요. 자, 천구백팔십사 년도 일월 이십칠일에 태어나셨고요. 서울 특특 특별시였어. 자, 키가 팔십구. 제가 알기로는 처음에 프로필상에 백구십으로 돼 있었는데 뭐 일 센티미터 차이니까요. 이게 보통 프로 입단했을 때 프로필을 딱 해놓는 게 아니라, 어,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미리 적어놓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요 정도 크지 않을까, 뭐 요 정도 아닐까 이러고 해놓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결과인 걸로 보이고, 일 센티미터 차이니까 일 센티미터는 막말로 다 컨디션 조, 좋아도 갑자기 커지기도 하고 뭐 그러니까. 자, 그리고 포지션 같은 경우는 일루수와 좌익수, 우익수를 봤었고 우투우타고 이천이 년 이 차 팔 라운드로 지명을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한화 이글스에서 이천육 년부터 십육 년도까지, 그리고 넥센 히어로즈에서 십칠 년부터 십팔 년도까지 고양 히어로즈 타격 코치로 십구 년도, 그리고 질롱 코리아까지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야, 이 타격폼 너무 멋있어가지고 내가 너무 좋아했잖아. 많은 분들이 타격폼 때문에 김태완 선수를 사랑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을 거예요. 저 포함해서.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원래도 좀 뭐 타격이 엄청나게 좋은 선수다라고 평가를 받진 않았지만은 이 군대 가기 전까지만 해도 볼넷 일 위, 이거 쉽지 않아요. 홈런 일 위보다도 어떻게 보면 더 힘든 게 볼넷 일 위인데, 그거를 하고 나서 군대를 갔는데 다녀오고 나서 갑자기 급격하게 선구안도 안 좋아지고 볼넷률도 어, 안 좋아지고 다 안 좋아진 거야. 경기 출장 수도 점점 줄어들고, 그러면서 결국에 한화 이글스가 아니라 방출이 되고 나서 키움 히어로즈, 지금은 그때 당시 넥센이죠. 그쪽으로 가게 됩니다. 등번호까지 영 번으로 바꾸면 보통 영 번이라는 숫자가 좋지가 않은데 아무튼간에 그 번호를 달면서 새로운 마음으로다가 새롭게 다시 시작해보겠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제가 이제 한화 팬이다 보니까 한화 경기 위주로 보다 보니까 김태완 선수를 보는 날이 이제 한화하고 넥센하고 경기가 잡힌 날 봤거든요. 근데 이제 뭐 넥센 팬이나 아니면 이제 한화 팬들한테 제가 물어봤어요. 김태완, 어, 경기 잘하냐 이러면은 한화전에만 좀 잘하는 것 같다. <laughs> 어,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성적이 어땠는지 통상 성적 한화 시절 그리고 넥센 시절 성적을 같이 봐보겠습니다. 야, 근데 이천육 년도 네 경기는 뭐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근데 타율은 어쨌든 오 할을 쳤어요. 그리고 이천칠 년도는 육십사, 어, 육십사 경기에, 어, 육십사 타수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육십사 경기 나오셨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 이제 백 경기 이상씩을 좀 뛴 것 같아요. 이천구 년도 괜찮았네요. 이 할 팔 푼 구 리에 이십삼 홈런. 근데 웃긴 건 이천십 년에 타율은 이 할 육 푼 오 리인데 볼넷이 일 위야. 구십구 개. 이거 쉽지 않은 거야. 아, 근데 군복무 다녀오고 나서 갑자기 볼넷 수가 너무 줄어서, 물론 타석수도 줄긴 했는데 뭐 아무튼 간에 사십, 사십 볼 어, 볼넷. 그리고 그 다음 연도에는 이십칠 볼넷. 경기수가 줄긴 했지만은 뭐 아무튼간에 어, 조금 마-, 너무 많이 줄었네요. 근데 문제는 이제 넥센에 가고 나섭니다. 사십육 경기 이거 너무한 거야. 백 경기까지는 보장해줬어야지. 최소 구십 경기. 어, 삼 할 일 푼 일 리야. 이거 엄청나게 타율 오른 거거든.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 이왕 데려갔으면은, 어, 타율, 어, 개떡같이 떨어질 때까지는 계속 어, 기용을 했었어야지. 어, 그리고 다음 연도 뭐 성적이 너무 안 좋긴 했는데 이십구 경기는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어? 너희들이 사람이야? 자, 통산 성적입니다. 칠백이십 경기에 나와가지고 오백 안타. 요거 쉽지 않아. 그리고, 어, 홈런이 팔십 개, 어, 치셨고요. 어, 타율은 이 할 육 분 삼 리를 기록하게 됩니다. 아니, 넥센 내가 좋게 생각하고 좋게 보고 있었는데 너희들 그러는 거 아니야. 선수 데려갔으면 기회는 줬어야지. 자, 그럼 분위기 바꿔서 최진행과 김태완 그리고 김선신과 관련된 또 에피소드를 잠깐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지 모르겠는데 알고 계신 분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김선신 아나운서 신인 때일 거예요, 아마. 웬 신인 때가 아닐 수가 없어. 멘트를 들어보면 거의 신인이야. 어. 아직도 생각하면 좀 웃긴데 이게 정확한 수치가 지금 잘 기억이 안 나고 영상도 지금 삭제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하게는 말씀을 못 드리는데 무슨, 어, 김태완 선수가 백 홈런인가 팔십 홈런을 <laughs> 칠 수 있다라는 뭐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김태완 선수는 당연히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고, 그리고, 어, 삼 번 타자는 이미 확정이 됐고 사 번 타자가 비어있는데 거기에 들어갈 수 있겠냐 뭐 이런 질문을 김선신 선수, 어, 김선신 선수라네, 김선신 아나운서가 했어요. 이 김선신 아나운서가 왜 이런 실수를 했냐면은 김응용 감독님이었나 어떤 감독님한테 들었는데 가장 잘 치는 타자를 삼 번에 놔둔다. 그러니까 김태균 선수가 가장 잘 치니까 삼 번을 칠 거다. 그래 삼 번이 확정됐다 이런 식으로 실수를 했고 첫 번째. 그리고 또 이제 백 홈런인가 팔십 홈런 얘기한 거는 이제, 어, 타점을 홈런으로 착각을 해서 아마 <laughs> 얘기하셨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그 당시 근데 옆에 최진행 선수가 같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살짝 만담과 꽁트 사이에 뭐 그런 멘트를 하는데 백 홈런 치고 사 번 타자 한다고 하던데, 와, 누가 이렇게 최진행 선수가 물어보니까 김태완이 제가 이렇게 <laughs> 김선신 아나운서를 가리키면서 어, 그, 어, 나름 웃겼어요. 예. 나중에 우리 최진행 선수 얘기도, 어우 잠깐만, 어우 조폭이야 이거 왜 이래? 어? 어, 최진행 선수가 모자 안 쓰니까 카리스마가 더 있네요. 예. 어, 요렇게까지 카리스마 있는 선수인지 몰랐어. 뭐 아무튼간에 나중에 최진행 선수 얘기도 한번, 어, 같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이글스의 영원한 볼넷 천재 김태완이었습니다.
나 하나의 김태완, 이글스의 멋진 남자니까 날려라 날려.